3월 29일 월요일 사순절 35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교만입니다. 교만에는 약도 없습니다. 오늘의 말씀 역대하 26장 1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묵상하셨죠? 우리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뽕나무와 관련된 말 중 신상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입 조심하라는 뜻인데 유래가 있습니다. 어느 바닷가 마을에 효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의 아버지가 오랜 병환으로 돌아가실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온갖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다니고 좋은 약을 구해드렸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오래 산 거북이를 고아 먹으면 병이 나을 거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거북이를 찾아 나선 지 여러 날 만에 마침내 천년은 되엄직한 커다란 거북이를 발견했죠. 무트로 나오는 거북이를 붙잡은 효자는 거북이가 어찌나 크고 무거운지 거북이를 지게에 지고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북이를 지고 오다 지친 효자가 뽕나무 그늘 아래서 잠시 쉬는데 거북이가 느긋하고 거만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이복의 젊은이, 이렇게 수고해도 소용이 없네. 나는 힘이 세고 나이가 많은 영험한 거북이라네. 자네가 나를 솥에 넣고 100년을 끓인다 해도 나는 죽지 않는다네. 그때 거북이의 말을 듣고 있던 뽕나무가 가당치 않는다는 듯 입을 열었죠. 이복의 거북이, 너무 큰 소리 치지 말게. 자네가 아무리 영험한 거북이라도 나 뽕나무 장작으로 불을 피워 고우면 당장에 죽고 말 걸세. 집으로 돌아온 효자는 거북이를 가마솥에 넣고 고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고아도 거북이는 죽지 않았습니다. 그때 뽕나무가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효자가 뽕나무를 잘라다가 불을 떼자 거북이는 이내 죽고 말았습니다. 거북이를 고운 물을 마신 아버지는 씻은 듯이 병이 나았습니다.
교만한 말 한마디 때문에 거북이도 뽕나무도 모두 죽고 만 거죠. 힘이 세지면 교만하게 되는 데에는 예외가 없는 모양입니다. 웃시야 왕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치명적인 벌을 내리셨죠. 그 벌은 죽는 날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히말라야 높은 설산에 사는 토끼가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 동상이 아니라 높은 곳에 산다는 이유로 평지에 사는 코끼리보다 자신이 크다고 착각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교만은 영혼의 질병으로 그것을 고칠 수 있는 약은 세상에 없습니다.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 뿌리내린 어두운 생각이 있습니다. 교만이죠. 세상에 그 어떤 약도 고칠 수 없는 내밀한 교만을 십자가를 지기까지 낮아지신 주님께서 고쳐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